흥부놈이 부자라니 배가 아파 못 살겠고 짜증나서 못 살겠네. 아, 내가 건너가서 이놈의 재산을 그냥 탁 털어 먹어버려야 쓰겠어. 엄마, 아, 이게 흥부집이다냐? 허허이, 강산이 개변이네. 우미다 환장하겠네. 흥부야, 흥부야, 흥부야!
아이고 형님, <laughs> 형님 행차하셨습니까요?
아, 이놈이 어디 가서 자빠져갖고 저러는 건데냐?
형님 어디 계시오?
어디 있냐? 엄마? 흥부야, 정신 차려라 이놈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형님 행차하셨습니까요?
여기 있다 이놈아. 흥부야, 너 시방 우냐? 아, 이 우는 눈구석에 그냥 뜨거운 담배재를 탁 털어 넣어볼란 게 이놈.
아이고 형님을 하도 오랜만에 배워니 눈물이 절로 나와서 그럽니다요. 형님 안으로 들어가시지요.
<coughs>
아이고 형님 술상 좀 봐오겠습니다요.
그 술상이나 하나 봐와라.
예.
응. 흥부야.
도둑 여러 새끼가 대사가 나왔냐?
이 도적녀의 새끼가 나라 돈을 다 훔쳐다가 오늘은 뭔 날이다냐? 마이크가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어. 아, 이 도적녀의 새끼가 나라 돈을 다 훔쳐다가 이렇게 부자가 돼버렸네 이놈. 어? 아, 나라님들은 뭐 하는 것이야? 이런 도적녀의 새끼를 감옥에 팍 쳐넣지 않고.
아이고 형님, 형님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요?
마이크 안 편하면 어쩔래 이놈아.
아이고 형님 목 좀 축이시죠.
따라와라.
예,
흥부야,
예,
너는 상제간이라 잘 알지?
예, 형님 마음 잘 알지요.
네 재산이
내 재산이요? 네, 야, 예.
내 재산이고 또 내 재산은 내 재산이요?
예, 예.
가령 일러 네가 가서 죽을 때가 있으면 네가 가서 죽고, 또 내가 가서 죽을 때가 있으면 네가 가서 뒤져불어.
아,
왜 그러냐면 나는 이 집 장손이고 내가 선영을 모셔야 하기 때문이야. 알겠냐 이놈아?
아이고, 모르겠습니다요. 예.
아, 이놈이 꼬박꼬박인데 말대꾸까지 하네 이놈이.
아이고, 형님. 한 잔 드시지요.
흥부야,
예.
나는 남의 집 초상마당에 가서도 내가 5대 독자가 죽은 데 가서도 내가 권주가 없이는 내가 술을 안 먹는 사람이야. 어디 권주가 나 한번 불러봐라.
아이고, 건주갈 사람 여기 어디가 있습니까? 저는 못합니다요.
네가 불러.
아이고, 누가 건주가 한 자리 불러볼라요?
아니 네가 불러 이놈아.
아이, 저 못한대요.
아, 네가 불러 이놈아.
<laughs> 형님, 형님, 우리 형님 왜 이제 나오셨소? 이내 동생 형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흥부야,
예. 이 노래로 양이 안 차시죠?
너 이 노래 말고 너 잘하는 노래 한 있냐?
형님이 좋아하는 노래 있잖아요. 예.
그 노래 한 소절 해봐라.
아, 사철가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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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예, 예. 사철가 마지막 간단하게 조금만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 얼씨구
예, 형님 한번 다시 한번 때려보시죠.
얼씨구 좋다.
제대로 때려보시죠.
지화자 좋구나.
국법투식하는 농가, 부모 뿌려 하는 농가, 형제 한몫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우리 형제 다정하니 모여서 한 잔 더 먹고 덜 먹게 하면서 거드렁거리고 놀아봅시다.
흥부야,
예.
지 노래만 하고 나면 내가 흥부야밖에 안 나오냐?
이야.
어째 형님 제사를 또 잊어버렸습니까?
내 나이 먹어봐라 이놈아. 작년 다르고 내가 올 다르다 이놈아.
아이고, 보험을 하나 넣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치매보험.
그려 그려 그려. 보험 좀 하나 넣어줘 봐라.
아이고, 형님을 무시한 노래를 불렀습니까? 제가 건방지게 형님을 빗대서 하는 노래 아니고
흥부야.
노래 가사입니다.
으쌰.
노래 가사. 형님을 빗댄 거 아니고 노래 가사입니다.
국국투시?
예.
흥부야, 내가 언제 내가 나라 돈을 내가 훔쳤다고 그러냐? 내가 그리고 형제간 내가 우애를 언제 안 했냐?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했냐 이놈아!
아이고, 노래 가사입니다. 노래.
아, 노래 가사가 그려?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아, 노래 가사가 그렇다고 안 해요. 우리 흥부 노래 잘했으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박수. 응.
그래.
흥부야, 너 그건 그렇고 요즘 너 밤이슬 맞고 다닌다면서?
아이고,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요?
아, 이 도정여러 새끼가 또 알면서 모른 체하고 자빠졌네 이놈이. 네가 근데 듣자 하니 네 놈이 밤낮으로 자식들을 앞세우고 도적질을 많이 해서 부자가 되었다고 오영문 출사들이 벌떼같이 나섰으니 아이 아니 딱한 일이냐. 네 놈은 잔말 말고 동네 곳간 새떼까지 다 내게 다 맡겨놓고 멀리 도망가서 이곳이 한정타고 내가 10년이 지나고 내가 10년이 지난 후에 여기가 한정타고 하면 그때 와서 살도록 하여라. 내가 10년이 가고 100년이 가도 네 재산에 내가 손끝만치라도 손을 대면 네 자식이다 이놈아. 알겠느냐 이놈아.
아이고, 형님 동생인 제가 도둑질할 리가 있겠습니까요?
아, 그럼 어떻게 이렇게 부자가 됐냐 이놈아.
아이고, 형님 제 말씀 좀 들어보세요.
아이고 해보세요.
작년에 잼새끼 두 마리가 저희 집 처마 끝에 집을 짓고 알을 낳아서 새끼를 깐 후 일대 놈은 다 날아가고 잼새끼 한 마리가 날개 공부하다가 뚝 떨어졌어. 다리가 분질러져 발발 떨고 피를 흘리고 있지 않겠어요?
아, 그럼 몇이야? 그럼 발발 떨고 있는 제비 새끼를 그냥 달려가서 발로 그냥 싹싹 비벼보지 그랬냐?
아이고, 형님 그러면 되겠습니까요?
아, 그러면 안 되냐?
그래갖고
그래갖고
아이 발발 떨고 있는 제비 새끼를 주워서 당사실이 없어 무명실로 동여매어 날려보내주었더니 그 이듬해 보온표 박씨를 물고 오지 않았겠어요.
허허이, 그러면 제비가 미쳤던가 보네. 박씨를 물고 와?
예, 그래서 심었더니 박이 세 통이나 열렸어요.
아, 그래서? 아, 심었으니 열렸겠지. 그래갖고
아이 작년에 새끼들이 하도 배가 고프다고 조르기에 박속이나 끓여 먹일까 하고 박을 한 통을 따서 탔더니만
아, 구랭이가 나오더냐?
아이고 아니에요. 돈과 쌀이 나왔어요.
돈과 쌀이 나와?
네.
미쳤네. 거기서 돈과 쌀이 나와야.
예.
그래갖고
또 한 통을
싹 탔더니
금은보화가 나오고 비단과 선약이 나옵디다.
뭐야,
아이고 형님.
나 집에 갈란다.
형님 박 한 통 더 타야 되는데 벌써 가실라고요?
박을 또 타야 하냐? 아, 그놈의 박은 왜 이렇게 계속 타냐?
예, 덜 탔어요. 한 통을.
그래갖고
또 한 통을 탔더니 석수, 아수, 목수들이 나와서 이렇게 큰 거르고각을 지어주어서 제가 부자가 되었지. 형님 동생인 제가 도둑질을 할 리가 있겠습니까요?
흥부야, 나 집에 갈란다.
벌써 가시게요?
아, 니놈의 제비 새끼 한 마리 문질러서 이렇게 부자가 됐는데 내가 그냥 열댓 마리 내가 잡아다가 그냥 다리를 문지르면 천하에 내가 부자가 되지 않겠냐 이놈아.
아이고 엄동설 안에 무슨 제비가 있겠어요.
아, 없냐 엄동설안에는.
없어요.
그래?
예.
그럼 내년 춘삼월만큼은 내가 기다릴란다.
형님 제비만 잡을랍니까?
아, 그러면 저기 저 비둘기 새끼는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냐?
예.
그러면 저기 있는 저 노란 삥아리 새끼도 안 되냐?
저기 있는 노란 카메라맨도 안 되고 삥아리도 안 돼요.
안 되냐?
예.
그러면 저기 메추리 새끼도 안 되냐?
아이고 안 된다니까요. 안 돼요 형님.
우리 집이 이제 개판 대가네 이제. 아, 이 녀석이 이제 응? 아주 형님을 그냥 눈에다 잡아다 넣으려고 그래 이놈이. 그래, 그럼 안 된다니. 내가 그러면 내년 춘삼월만큼은 기다려야겠구나.
예. 예.
춘삼월만 돌아오면 내가 제비라는 제비는 그냥 다 잡아다가 그냥 다리를 작신 작신 내가 분질러 불란다.
예.
알겠냐 이놈아?
그래갖고 못 하실라고요? 그렇게 작심작심 분지르면은 법에 어긋나고 형님 감옥에 가십니다요.
어, 이놈이 좀 훈계하고 자빠졌네 이놈이.
예.
형님, 얼른 가시지요.
그러면 저기 있는 저 빨간 것은 무엇이냐?
저기 있는 뻘건 거, 어디가 뻘건 거 있어요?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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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것은 무엇이냐?
아, 저거요? 저것은 박속에서 나온 화초장이옵니다.
화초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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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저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
금은보화가 하나 들어있습니다요.
금은보화?
예, 예.
흥부야, 흥부야, 저거 나 돌아.
예. 아이고, 그런 줄 알고 제가 저기다 모셔놨습니다. 갖다 드릴게요. 형님.
그만 매봐라 그럼.
형님, 메고 가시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죠? 저희들 하인놈들 시켜서 보내드릴 테니 먼저 얼른 건너 가셔요.
아이, 저리 비켜봐 이놈아. 아이, 내가 네가 이놈 내가 가고 나면 이 속에 있는 거 싹 빼뿌리고 빈 껍당만 보내려고지 이놈아.
아이고, 무거울 텐데 형님.
밀어봐라.
밀고 있습니다요, 형님.
아, 이놈이 밀으란 게 잡아당기고 자빠졌네 이놈이.
형님, 밀고 있습니다요.
아, 이놈이. 아, 밀어봐 이놈아.
예, 밀고 있습니다요. 밀었습니다요, 형님. 얼른 일어나십시오, 형님. 형님.
흥부야, 나 쌌다.
예. 아이고, 형님. 또 싸셨어요. 괜찮으시겠습니까요?
안 괜찮으면 어쩔래 이놈아. 네가 핥을래 이놈아.
아이고, 가실 수 있겠어요?
내가 가다가 이놈 깔려서 빈대가 되더라도 내가 메고 갈란다.
예, 빈대가 되더라도 메고 가십시오.
흥부야,
아, 예, 얼른 안 가셨어요, 아직.
흥부야,
예.
너도 잘, 너 각시 데리고 잘 살거라. 잉? 그래도 조강지처가 제일인 것이여.
형님, 형님, 그래도 이름은 안 잊어버리셨나요?
알았지?
저 메고 가셔.
이것이 아까 뭐라겠냐?
화자, 초자, 장자이옵니다요.
음에 이놈이 유시건천이라고 짜짜짜짜 했었네. 아, 한 줄로 읽어봐라 이놈아.
아이고, 형님, 화초장이옵니다요.
그래요 화초장?
예.
그러면 내가 까먹은 게 메고 내가 건너가란다.
예, 안녕히 가십시오.
아, 아이고 너도 안녕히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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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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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장 하나를 얻었다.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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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시야? 화초장 된장. 아이 뭐라.
형님, 나 모르겠어요. 그냥 이왕 까먹었으니까 여기다 내려놓고 한바탕 놀고 갑시다.
초장? 어.
저기 이건 저 정식이 사장님한테 맡겨놓고 그 믿을만 하니까 벗으시오. 그분한테.
점식이?
예.
점식이?
예.
점식이가 뭐 드는 놈이냐?
아이 그럼요. 일바닥에서 유명한 놈이에요. 돈도 많고 연애도 잘하고 잘난 놈이니까 맡겨놓으시죠.
아, 그 점식이 품바?
예.
아이, 그놈이 우리 각시도 훔쳐간 놈인데 내가 그놈한테 이걸 맡겨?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요?
내가 고양이한테 내가 생선 대가리를 맡겨 맡겼지 내가 점식이한테 이걸 어떻게 맡기겠냐?
얼른 얼른 내리시고 여기 그러면 못 맡기면 여기다가 정 놔두고 이왕 오셨으니까 한바탕 놀고 갑시오.
그래 볼거나?
한바탕. 네네네네.
그럼 내가 노래 한 소절 할라니 네가 장구라도 한번 그러면 쳐보거라.
예. 예.
열려는 공밭은 빼안이 열고 아리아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 주막집을 짓고 정균이 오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수리수리 좋아 좋아 좋다.
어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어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부딪히는 파도 소리 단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노 소리가 저량도 하구나. 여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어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만경창파에 몸을 실어 갈매기도 벗어잡고 싸워만 하구나. 어기야 디어차 어기야 디어 어디 여차 뱃노래가 자잔다.
차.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나 좀 보소. 동지섰다 꿈꾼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정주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앵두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밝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여러분 여기 왔다 이대로 갈 수는 없소. 한잔 먹고 즐겁게 놀아나가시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님은 죽어서 극락세계로 가는데 나도야 따라가리 나무아미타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차려 경례.
잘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려 다시 한번 인사. 아이고 놀부같이 생겼지라. 찌삐찌삐지라고 말도 안 듣게 생겼어. 나는요 흥부가 마음에 들어. 그래요 안 그래요?
마음에 든 사람.
마음에 든 사람 손 한번 들어보시오. 박수 한번 쳐봐. 금은 보화가.